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어우, 세상에. 페리도트 아직까지요? 그러게요. 아직도 그런데 그런 거예요. 예. 어, 하신 분이 저도 그래요. 하나 사고 하나 사고 또 사고 해서 세 개 샀어요. <laughs> 자, 페리도트 이만 원인데요. 자, 구독자님들이 오늘 이 시간에는 어때요? 어우, 세상에. 한 개씩 한 개씩 이거 살까 넣었다가 저거 살까 뺄까 이거 샀다 빼 넣었다. 응, 이래서 세트 만들어 드렸어요. 자, 아우, 세상에. 멋져요. 자, 혹시 지난 시간에 원종해보니 보셨어요? 원종해보니 슈퍼클론 환엽 멋져요? 맥스몬 이만 오천 원, 페리도트 이만 원, 밥그림 만 원, 젤리카시오피아 만 원. 가격이 짠 얼마예요? 십삼만 오천 원. 예. 어우, 자, 사진 찍으세요. 자, 찰칵 찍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우, 세상에. 예. 십삼만 오천 원짜리 다 빼고 십만 원. 택배비 무료죠? 당연히. <laughs> 에휴, 물어봐 또. 예. 아우, 자, 원종해보니. 자, 그리고 페리도트 맨 처음에 영상으로 갔죠? 아우, 세상에. 오 도 이상짜리. 음, 꼭 그렇게 말해야 돼요. 왜냐면 뭐 삼 도, 이 도 뭐 이렇게 해서 가격이 틀리기 때문에, 예, 저 쪼꼬미는 안 치는 겁니다. <laughs> 어우, 누가 쪼꼬미까지 쳐요? 네. 어우, 세상에. 여기에 둘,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우, 쪼꼬미까지 치면 일곱 개도 막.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예, 페리도트, 그 다음에 맥스몬이라고 하는, 음, 아우, 세상에. 막, 야는 또 환엽이에요? 어우, 또 가, <laughs> 가위바위보 하셔요? 야는 또 쌍두예요? 어우, 그러게요. 자, 이렇게, 오, 야는 금기가 보이는데. <laughs> 음, 말해줘요? 금기 어딘지? 어우, 젓가락질 안 할 거예요. 예, 왜냐면 금이라고는 안 하기 때문에. 자, 맥스몬 이만 오천 원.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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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자, 그 다음에 밥그림 만 원이요? 어우, 세상에. 젤리카시오피아 만 원이요? 어우, 세상에. <laughs> 음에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잠시 한 바퀴, 예, 여기는 일산 풍동에 있는 에버그린 재배농가인데, 재배라는 거는 하시잖아요. 판로를 어떻게 해요? 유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집 앞에 농장분들이 많이 오셔서 이제 도매라고 하는 유통을 한번 하시는 거고, 이제 우리가 나처럼 사는 사람이 소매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좋은 점이 물건이 출하를 하잖아요. 그리고 회전이 빨리빨리 되잖아요. 싱그럽잖아요. 가격은 조금은, 예, 내려갈 수 있고, 그리고 또 어느 분이 그런다. 아니, 그걸 농사를 다 하시냐고. 저 다남이 바보 <laughs> 다는 아니지만 일부 많은 아가들을 농사를 짓고, 그 다음에 주변에 일산 지역의 협동조합에 저기 회장님이라고 하시더만, 예, 그, 그 정확한 명칭은 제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이런 그 선인장 연구에 뭐 이렇게 모임에 그 장목반이라고 하잖아요. 그 부분에 책임을 맡고 계실 만큼 어, 오랫동안 선인장, 바위솔, 다육이를 예, 곱게 키워서 유통을 처음으로 시작을 해서 당연히 우리도 낮게 구매 가능하죠. 자, 모듬 세트 보셨죠? 아우, 세상에 에버그린 자랑을 그렇게 많이 했어요. <laughs> 아우, 왜 그랬대. 자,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빨간 포트잖아요. 예, 빨간 포트 세 개 오천 원. 응, 배수, 혹시라도 만약에 영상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름은 기억이 안 나지만 몇 분 몇 초짜리 그거 주세요라고 하셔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고 세 개 오천 원, 일곱 포트 만 원에 빨간 포트를 정말로 재배농가에서 유튜브에 거의 다남이 소개를 하게 됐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떻게 해요? 많은 분들이 빨간 포트 외에 창까지, 예, 구매해 가셔서, 예, 집 앞에, 어, 저기 저 시장 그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gasps> 어우, 사이파요? 어우, 이런 꽃이 셋이 됐나 봐요. 이렇게 꽃이 만발한 거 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일산 풍동에 있는 에버그린 재배농가고요. 자, 빨간 포트 봤죠? 세트. 어, 혹여 나는 그래도 더 추가하고 싶다, 아니면 구경을 더 하고 싶다. 그래서 제가 저쪽으로 저쪽으로 어우 세상에 두부라가 이렇게 뭐, 어우 세상에, 어우 이렇게 여유를 갖고 살아야 돼요. 세상에 여기 보실래요? 어우 세상에, 어, 이름이 뭐야. <laughs> 어우 참나. 그래서 내가 이제 우리도 이런 거죠. 어우 이렇게 조금 한 일 년만 키우면 애기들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여기는 그 에버그린 대표님이 어우 이 봐요. 장목반 맞죠? <laughs> 아우 세상에, 어, 고양시 막 아우 저 저 저 저 저 저 막 이렇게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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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 어우 세상에. 자, 이렇게 해서 예, 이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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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쪽 끝으로 다시 걸어왔는데요. 어우, 그러게요. 잠바를 벗으면 춥고 입으면 약간 후끈하고, 그래도 입었어요. <laughs> 자, 파이어필라 외두 만 팔천 원이요? 어메, 좋아요. 자, 어, 얼굴 두 개짜리요? 예, 쌍두, 어, 이만 이천 원. 예, 그리고 여기, 어우, 세상에. 응, 루돌프, 루돌프. 예, 루돌프 만 육천 원이요. 가격 없어요? 만 육천 원이요? <laughs> 예, 여러 번 소개했으니까 만 육천 원 맞아요. 자, 그리고 스아베오렌스 만 이천 원. 어우, 진짜 이뻐요. 자, 어, 어우, 얘 좀 봐요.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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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스아베오렌스. 음에 세상에 이뻐요. 자, 그 다음에 얘요. 야, 이름이, 예, 히스, 예, 히르메스. 예, 어우, 헤르메스라고도 하는데, 예, 어차피 외국에서 헤르메스, 히르메스. 자, 어우, 진짜 색감이 얘는 받았을 때 놀래세요. 깜짝 놀래세요. 자, 크리스탈 만 이천 원. 자, 그 다음에 흑장미 만 육천 원. 이런 거, 어우, 세상에. 저 킵장 갔다 왔는데요. 흑장미가 진짜 <laughs> 지가 좋아해서 그래요. 어머, 저 금기 봐, 금기. <laughs> 어디, 어디, 어디. 아이, 참나. 자, 폴라로즈 만 육천 원. 네, 자, 루비다나 만 육천 원. 자, 그리고, 예, 미셀로사 이만 원. 자, 그리고 얘요. 어우, 세상에. 아르케인이요? 어우, 이뻐요. 자, 더 이뻐요. <laughs> 어머, 세상에. 또 어쩜 이렇게 이쁘대, 아르케인. 어우, 세상에. 자, 아르케인. 아, 지금 이제 제가 생각해보니 이제 많이 구경하셔도 로지나 이만 원. 구독자님들이 가장 큰 걱정이 뭐냐면요, 밑도 끝도 없이 세일이다 뭐다 해서 구매하셨잖아요. 그러고서 뭐라고 말해요? 둘 데가 없다, 이제 반, 찬바람이 나니까 어떻게 할 거냐 고민이 많잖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작년에. 그런데 사실은 베란다에 두고 잘 키우시는 분도 많이 있고 저처럼 키핑장을 알아봐서 나오시는 분도 많이 있는데, 다육이는 통풍, 예, 만약에 햇빛은 우리가 할 수 없지만 통풍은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통풍이 잘 돼야 이렇게 애들이 이쁘게 잘 자랍니다. 자, 오렌지 에보니 만 원. 괜찮죠? 자, 그리고 어머, 야, 너 이름표가 왜 안 보이네. 큰일 났네. 어우, 세상에. 음, 레드콘, 아우, 레드콘 내 눈에, 어휴, 구독자님들한테 물어봐야지. 보여요, 안 보여요? <laughs> 아유, 난 봤어요. 레드콘 만 원. 아유, 참나. 자, 그 다음에 여기 일렉트라 만 이천 원. 어우, 괜찮죠? 제가 막 가까이 갖다 대니까 어떻게 커 보여요? 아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자, 누브라 만 원 보셨고, 젤리카시오피아 만 원 보셨고, 어우, 마리아 에보니 만 원 보셨고, 어우, 진짜 이쁜 에보니 만 이천 원이요? 네. 어우, 제, 환엽이요? 응, 다 이뻐요? <laughs> 어우, 만 이천 원 치고 괜찮다는 그 말이죠. 만 이천 원. 어우, 세상에, 따그리, 따그리, 따그리. 만 이천 원 괜찮아요? 자, 일렉트라 만 이천 원. 어우, 세상에. 자, 핑크 마리아요. 요, 예, 이만 원. 아가보이데스 금 다 저렇게, 아가보이데스 금이 어떻게 해요? 다 전부 다 약간 그 입장이 쪼꼬르지 않다는 거죠. 괜찮아요? 어머, 세상에. 아가보이데스 금. 자, 그 다음에 어, 갑니다. 어디요? 그 유아독존이요. 그 저희 그 에버그린 딱 그러면 맥라이징이 떠올리잖아요. 예. 그런데 이 맥라이징 음, 비슷한 그 품종인데 훨씬 더 고급 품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유아독존도 세상에 나만 <laughs> 예, 언젠가는 살 거야. 예, 이런 거죠. 사고 말 거야. 자, 예. 아유, 안 사면 어때요? 이렇게 구경하면 좋지. 유아독존 이십오만 원. 예. 구경 났네, 구경 났어. 자, 프랭크 슈퍼클론 이십만 원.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몰개인 금. 어디가 금이래? 내가 찾아요. <laughs> 사십만 원. 어우, 세상에. 딱 몰개인 금 사십만 원. 자, 그 다음에 야생마리아 초이스 사십만 원. 어우, 참나. 자, 어우, 세상에. 자, 하나, 둘, 셋. 마리아 사십만 원. 아우, 한 포스 해요? 대단하죠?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자, 구경했고. 자, 헬리아 이만 원이요? 어우, 세상. 헬리아 이만 원. 자, 헬리아 이만 원. 자, 그리고 헬리아 이만 원. 자, 구경 났어요. 나 구경 났습니다. 슈퍼오션 이만 원. 어우, 세상에. 슈퍼오션도 저희도 진짜 많이 자랐더라고요. 자, 피가르 만 육천 원인데요. 으, 세상에. 우리 것도 자랑해야지. <laughs> 밴드방 들어오세요. 제가 고정 댓글이나 설명란에 밴드방 링크 걸어 드리는데 아무것도 할 게 없고 자랑만 하시면 됩니다. 마구마구 자랑방이에요. 예, 제가 자랑방을 만들었어요. 그 농장에 다니면 구독자님을 만나면 대뜸 핸드폰을 열고 우리 거 이쁘다고 자랑을 얼마나 해대시는지, 그래서 아예 공개적으로 하십시오 라고 해서 제가 밴드방에 개설했어요. 자, 그리고 궁금한 거는 여쭤보시면 저희 업체 매장에 대표님들도 계셔서 혹시 궁금한 거 여쭤보시고, 이름은요 그 자리에서 없으면 이름은 곤란합니다. <laughs> 어, 오렌지 헤븐 이뻐요. 이름은 사실 출하할 때 딱 그때 적지 않으면 새로, 아니면 새로 지어주세요. 예, 남의 이름 불려 쓰지 말고 그냥 내가 이뻐서 지는 이름으로 괜찮습니다. 블루진 만 육천 원. 어우, 자, 프랭크 슈퍼클론 이십만 원이요. 베르단디 오십만 원이요. 어우, 세상에. 자, 이렇게 하고 제가 뒤로 살짝 돌을 텐데 엄청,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제 저같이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구매하시고, 어, 창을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부터 어떻게 해요? 어우, 매니아분들이 이런 귀한 품종이 여기도 있네 라는 걸 구경하시라는 겁니다. 가이아 이십만 원. 맞잖아요. 어우, 우리도 이제 가이아 눈 딱 눈도장 찍어요. 네, 그렇게 매니아방에서 없어서 구하지 못한다는 가이아 이십만 원, 십육만 원, 십육만 원, 십육만 원, 타미리스 오만 원, 타미리스 오만 원. 자, 하나 둘 셋 짠. 머큐리 십만 원. 어우, 그러게요. 머큐리는 그 매니아방 가면 다 있어요. 예, 머큐리. 자, 그 다음에 다크마리아 금. 얘네들도 변이가 와서 완전히, 어우, 세상에. 자, 마리아 백금.
엘코온 백금. <laughs> 어우, 자, 그리고 또 구경 가요? 갑니다. 자, 카시오 적금 십만 원. 진짜 이뻐요. 어머, 다섯 개 하나 나가네. <laughs> 아유, 참네. 예. 자, 어, 카시오 적금 십만 원. 네. 그리고 제가 진짜 깜짝 놀란 게, 그 마디바 이만 원 치고 요 정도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어우, 참나. 자, 그 다음에 대품 구경하고 뒤로 살짝 도르리 합니다. 원종 마리아. 원종해보니 금. 원종해보니, 예, 환엽. 원종 마리아 이십오만 원. 자, 여기는 일산 풍동에 있는 에버그린 농장이고요. 예, 당연히 구독자님이 오시면 구매 가능한데 아이들이 싱그럽고 예쁘고 한 이유는 재배 농가이고, 그리고 그 동네에, 동네 농장에서 많이 오세요. 예, 집 앞에 농장이죠. 어떻게 해요? 어휴, 도매도 한다고 하니까. 맵이나 금 사만 원. 예, 자, 그 다음에 스페셜 먼디 십만 원. 어, 끝내줘요. 자, 프랭크 엠보 십만 원. 자, 프랭크 엠보 십만 원. 자, 마왕이요. 다 샀어요? <laughs> 어우, 아직 남았는데요. 자, 마왕 십이만 원. 네, 어우, 자, 어, 마왕 십이만 원. 제가 왜 이렇게 하나씩 하냐면 가격이 조금 고가는, 어, 고르셔요. 예, 만약에 오시면 당연히 내가 보고 고르지만 오시지 못할 경우에는 영상을 보고 여러 개 중에서, 어, 고민하시고 선택을 하시라고 제가, 예, 해드리는 거죠. 어우, 착해요. <laughs> 예, 자, 프랭크 슈퍼클론. 네. 자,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자, 레드네일 금 십만 원이요. 어우, 진짜 멋있어요. 포스, 응, 포스 납니다. 레드네일 금. 자, 레드네일 금. 자, 레드네일 금종자. 예, 십만 원 받죠. 자, 그 다음에, 어, 품종 다르게 갑니다. 하나, 둘, 셋, 짠. 미녀와 야수 십이만 원. 어우, 세상에. 자, 미녀와 야수 십이만 원. 제가 이 미녀와 야수를 하나만 볼게요. 혹시 구독자님 중에 전문가가 계시면 계절금인가요? 변인가요? <laughs> 물어봐. <laughs> 아유, 그러면 물어봐야죠. 답글로 주세요. 댓글로, 댓글로. 자, 미녀와 야수 십이만 원. 자, 마르스 십만 원이요? 아우, 세상에. 멋져요? 네, 그러게요. 네, 자, 그 다음에 슈가파우더 씨알. 씨알은 철화라는 뜻입니다. 슈가파우더. 자, 그 다음에 라이언 킹. 자, 이렇게 이뻐요. 자, 라이언 킹 십이만 원입니다. 네. 자, 라이언 킹 십이만 원. 어머, 여기는 누가 구매하셔서, 어, 이름을 쓸 수가 없고, 예, 구매하셔서, 예. 자, 라이언 킹 십이만 원. 자, 라이언 킹 십이만 원.
더 멋진 아가요? 하나 둘 셋 합니다. 하나 둘 셋 짠. 임팩트 이십오만 원이요. 어우 세상에. 자, 임팩트 이십오만 원이요. 끝내줘요? 네, 임팩트 이십오만 원이요. 자, 임팩트 이십오만 원이요. 제가 왜 하나씩 가냐면 가격이 고가는 딱 눈에 맞는 거 고르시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몽블랑 아가보이데스. 어우 세상에. 응, 이거 혹시 젤리 될까봐 기도하고 있어요. <laughs> 아, 젤리나 다이아몬드가 되기를 바라시면 보통보다 물을 더 안 줘야 돼요. 내가 만약에 한 달에 한 번 물 준다 그러면 육 주까지도 버티시고 물을 줄 때는 조금 주고, 그렇게 해야만이 형태가, 예, 다이아몬드가 되거나 젤리가 되거나 알아볼 수가 있는데, 통상적으로 우리 애기들하고 똑같이 물 주거나 똑같이 하면, 예, 그거는, 예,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원종 에보니 하는 것도 많아요. <laughs> 슈퍼클론 환엽 십만 원. 어우 세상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환엽 십만 원. <laughs> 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환엽 십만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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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요, 조금 고가는 다 얼굴을 보고 구매하세요. 예, 그래야지. 네, 맞아요. 어머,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환엽. 야는 변이가 이미 왔어요. <laughs> 응, 변이 왔죠? 어우, 그러게. 그런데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다남다육을 안 보시는 분들은 쭉 고른 거 사시고 다남다육 채널을 보시면 저거야, 저거, 저거. <laughs> 아유, 참나 재밌어요. 예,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십만 원. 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환엽 사만 원. 어우, 참 좋죠? 예, 어우, 세상에 좋아요. 자, 좋습니다. 자, 좋아요? 네, 좋습니다. 자, 좋아요? 좋습니다. 어우, 얘요. 등발이. 자, 예, 원종 에보니 슈퍼글루는 이렇게 등발까지 다 까매진다고 하니까, 어휴, 세상에. 자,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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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약간 이렇게 날카롭죠? 저는 이렇게 약간, 예, 자, 이렇게 다 봤죠? 더 봐요? <laughs> 자, 백봉 묵은동이 삼만 원. 네, 얘가 진짜 이뻐요? 어우, 세상에. 어우, 진짜 멋있어요. 네, 자, 그리고 레드 사만 원. 지난번에 다 사셨어요? 레드? 어, 그러게요. 어우, 어우, 튼실해요. 야는 이름이 뭐요? <laughs> 야는 이름이 뭐예요? 자, 어우, 세상에. 그, 저거 같아요. 티엠, 티엠. 티엠 같죠? 자, 크리스보니 금.
금천지. 어우, 무슨 다남이 금에 반했다고 온통 금천지. 자, 크리스보니 금 이만 원입니다. 아, 예, 뭉크네요. 뭉크, 뭉크 이만 원. 그리고 자, 벽원 금. 예, 만 원씩인데, 예, 벽원 금 사시면 <laughs> 금이 돌아온대요. 예, 금붙이. 예, 예. 자, 그 다음에 글램핑크 삼만 원. 이제 완전히 굳었죠. 글램핑크 삼만 원, 백봉 만 오천 원. 자, 그리고 예, 예, 링구아스. 어우, 이뻐요. 제일 이뻐요. 링구아스 만 이천 원. 여기는 일산 풍동 에버그린이었습니다.